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설명해드릴 영상은 바로 쌍파멸바바입니다. 적을 얼려서 터트려버리는 그런 강력한 바바리안입니다. 그럼 아이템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무기는 버서커 X 재료를 사용한 파멸을 착용해줬습니다. 양쪽에 각각 파멸을 착용했고요. 증댐은 조금씩 떨어지지만 이렇게 착용을 해줬습니다. 버서커 X 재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공속 맞추기에는 좋은데 내구력이 최대 이십육 정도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사냥을 하시다가 중간중간 마을에 들려서 수리를 해줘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내구력이 조금 많이 부족하죠. 머리는 에테 업슬가를 착용했습니다. 기존에 뭐 유닉 슬가도 있긴 한데 조금 더 강력하게 좀 방어를 해줄 수 있는 게 없나 라고 좀 고민을 하다가 어, 방어력이 가장 높은 에테 업슬가를 또 착용해 줬습니다. 여기에 조두룬 하나를 박아서 파괴 안됨 옵션을 당겨 왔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가성비 있게 세팅을 하거나 조금 더 낮게 세팅을 한다면 길리엄 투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길리엄 투구나 기존의 유닉 슬가에다가 주어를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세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 amulet은 하이로드 아뮬입니다. 부츠는 업고 부츠고요. 업그레이드를 해서 디펜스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간 점 기억해주세요. 링은 한쪽에 레이븐 링입니다. 다른 한쪽은 듀얼 링이고요. 벨트는 미스릴 코일입니다. 사십 생명력, 십오 데미지 감소 두 가지만 먼저 체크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갑옷은 수수께끼고요. 여러분들이 텔레포트를 안하고 조금 더 나는 강력하게 세팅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인내를 착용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수수께끼를 착용하고 데미지를 체크했는데도 꽤 데미지가 상당해서 이렇게 수수께끼를 착용해 줬는데 만약에 인내를 착용했다면 데미지가 거의 한 일만 가까이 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장갑은 오거 장갑이고요. 인벤토리는 메거레 피참, 네, 그랜드 참으로 세팅을 했고요. 스몰 참은 메거레 피참 이렇게 조금씩 빠지는 걸로 세팅했습니다. 횃불입니다. 쓰리바바 십구에 십구, 애니참 십구에 십구, 칠 추가 경험치 획득입니다. 보조무기는 오크의 심장을 양쪽에 착용해줬습니다. 용병 설명드릴게요. 용병은 나이트 액트 투 공격 용병을 뽑아줬고요. 마이트 효과를 받아서 좀 더 데미지를 극대화했습니다. 머리는 안다머리입니다. 에테 안다머리를 착용했고요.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십오 공속 삼십팔의 주얼 또는 랄룬을 작업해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갑옷은 에테 인내고요. 라이프 계산법은 제가 오른쪽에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씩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기는 자존심을 착용해줬고요. 왜 자존심을 착용해줬냐? 어차피 버서크 스킬 가지고 적의 물리내성을 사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유닉 스래셔를 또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용병을 세팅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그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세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탯 설명드릴게요. 스탯은 힘에다가 다 올인해 주시면 됩니다. 힘에다가 올릴수록 공격 데미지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다 찍으실 때는 키보드 좌측에 Shift 누르시고요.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시면 한 번에 다 찍힙니다. 여러분들이 생명력이 만약에 조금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은 생명력을 함성 외쳐주신 다음에 조금 찍어주시고요. 나머지는 힘에다가 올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킬 트리 설명드릴게요. 전투 스킬 쪽에서는 왼쪽 줄 하나 그리고 오른쪽 줄 하나씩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왼쪽 보시면 휠윈드 요거 이십 개, 그리고 전투 mastery로 넘어오셔서 버서커 X, X를 착용했기 때문에 X mastery를 먼저 이십 개 찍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아래쪽에 스태미나, Iron Skin, 스피드, Natural Resistance 이렇게 하나씩 찍어주시고요. 함성 넘어가셔서 Howl 하나, Shout 하나, Battle Orders 하나, Battle Command까지 찍어주시고요. 위쪽 보시면 Battle Orders 이십 개, 그 위쪽에 Shout 이십 개, 그리고 남는 스킬은 전투 mastery로 넘어오셔서 Iron Skin을 찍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레지가 조금 부족할 것 같다 싶으면 이렇게 찍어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서크는 구천사십사 정도고요. 휠윈드는 각각 칠천오백이십, 칠천사백육십칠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데미지 꽤 상당하죠? 이 파멸바바의 장점은 이 시체도 남김없이 싹쓸이 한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또 뭉쳐있을 때 사냥하는 게 또 이제 바바리안 휠윈드의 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동안 세트 캐릭을 하면서 사냥을 너무 시원시원하게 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이 파멸바바로 하면서 이런 그런 답답함이 싹 사라졌어요. 진짜 이번 파멸바바는 정말 최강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냥은 이렇게 해야지 진정한 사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린내성은 버서크로. 그렇죠. 사냥은 진짜 이렇게 해야지 진정한 사냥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많이 몰려와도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그냥 시원시원하게 휠윈드 한 번씩 쭉 돌아주면서 굉장하죠? 오케이.
진짜 수수께끼를 착용했는데도 데미지가 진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만약에 인내를 착용했다면 데미지가 엄청나게 극대화가 됐을 것 같습니다. 버서커 X는 내구력이 좀 약하기 때문에 이제 수리를 좀 중간중간 해줘야 돼서 골드 값이 조금 들죠. 아, 진짜 속 시원하다. 아, <laughs> 그죠? 진짜로 사냥하는데 답답함이 일도 없어요. 아주 시원시원해서. 네, 그럼 데미지 한번 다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서크는 구천사십사 정도고요. 휠윈드는 각각 칠천오백이십, 칠천사백육십칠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증댐이 좀 더 높은 걸 착용했다면 한 팔천까지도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디펜스는 이만 정도 나오고 있고요. 라이프는 하나도 안 찍고 천구백칠십삼 정도, 저항력은 육십, 육십, 칠십오, 칠십오입니다. 아, 이런 게 진짜 진정한 사냥이죠. 이번 캐릭은 정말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이 순간 팡팡팡팡 터지는 게 아, 너무 재밌어요. 그냥 스치면 죽는 거야. 어, 스치면 죽는 거야. 그냥 스치면 바로 골로 가는 거죠. 네, 버리시고요. 어, 보이시죠 여러분? 스치면 죽습니다. 그냥 바로 스치면 죽기 때문에 아, 이 정도면 진짜 풀방에서도 어마어마하겠는데요?
풀방에서도 진짜 가져 놀겠는데. 휠윈드 돌면서 시체조차도 사라지게 하는 게 이런 바바리안의 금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용병이 잡을 틈이 없어요. 왜냐면 휠윈드 바바리안이 그냥 쭉쭉 잡아주니까 용병이 잡을 틈을 주지 않죠. 어, 골드랩. 오케이, 마무리. 어우, 좋아. 그냥 쭉쭉 치고 올라갑니다. 뭐 얘네가 공격할 틈을 안 줘요. 어, 공격할 틈을 안 주니까 바로바로 밀어붙입니다. 시체조차도 남기지 않습니다. 어우, 좋아. 아주 시원시원하죠? 이런 꼬맹이들이 아주 힘을 못 씁니다. 네, 이처럼 자폭맨한테는 조심해야 돼요. <laughs> 네, 방심하면 안 됩니다.
나오자마자 끝나죠? 마지막. 아, 발이 요리조리 자꾸 도망가갖고 굉장히 귀찮게 하네. 그래봤자 얼마 안 걸린다는 거죠. 순식간이지 뭐. 오케이. 네, 이렇게 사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이 쌍파멸바바 아주 굉장히 사냥도 잘하고요, 재밌습니다. 오랜만에 이런 사냥 스트레스를 날리는 거는 진짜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도 한번 파멸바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